오늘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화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 해. 어, 성령의 열매라면 그걸 다른 말로 은사라고 해. 카리스마. 하늘에서부터 준 선물, 은사. 카리스마타라고도 하고 카리스마라고 해. 그 용어가 은사야. 그 은사라는 거는 선천적 은사가 있고 후천적 은사가 있고 지금 내가 말한 카리스마타, 은사, 하늘로부터 온 거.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 음, 선천적 은사는 부모로부터 타고난 은사야. 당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성실하지. 지구력이 강하고. 외삼촌하고 너무 비슷한 거야, 시골에. 외삼촌이 정말 성실하시다. 단 하루도 안 쉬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한백에서 제일 부자가 된 거야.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 술을 먹고 담배를 펴. 그러니 일이 있어도 일을 오래 못해. 근데 당신 어머니 아버지를 봤을 때 당신 그 유전자를 받고 태어났어. 너무너무 성실해. 좋은 유전자지. 나 같은 경우는 엄마의 얼굴과 또 아버지의 그 사업가 기질 리더십이 있어. 대근이 그러고 언니도 있지? 굉장히 좋은 거야. 그리고 좋은 목소리를 좀 받았어. 노래하는 거. 그게 부모로부터 오는 선천적 은사라고 정의돼 있어. 두 번째는 내가 개발하는 거야. 난 다은이를 봤을 때, 김연아를 봤을 때 많은 걸 느꼈어. 다은이는 미술도 그렇고 피아노도 그렇고, 근데 더더구나 무용 같은 경우는 오빠 몸이 타고나야 돼. 다은이가 체구는 작긴 한데 무용하는 분들 보면 굉장히 조그매. 남자들도 그래. 그리고 굉장히 어릴 때부터 해. 발레 같은 경우도 발가락이 개구리 발가락이 되지. 근데 다은이나 미연이 언니 같은 경우는 좀 우량아 쪽이야. 태어나자마자 좀 골격이 동글동글해. 나는 어릴 때 유치원 사진 봤지만 말랐어. 근데 이제 후천적 비만이 된 거지. 선천적으로 말랐는데. 근데 미연이 언니하고 다은이는 그 우량아 그 체질을 갖고 태어났어. 그러니까 소아비만이야. 사실은 소아비만.
근데 다은이가 미연언니가 항상 귀엽게 해놓잖아. 옷도 막 폴로 이런 것만 입히고. 근데 우리 조카라서 내가 예쁘다 예쁘다 그러지 걔는 예쁜 얼굴은 아니었어. 다은이는. 당신도 알지만 코도 이렇게 할매 닮았고. 근데 다은이를 봤을 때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과 일 퍼센트의 영감 에디슨의 그 명언이 생각나는 거야. 그리고 걔가 서울에 있는 대학이 다 합격하고 입학했어. 근데 다은이가 나한테 그랬다. 이모, 무용을 하다가 토를 한 적도 있대. 그 정도로 힘들대. 그리고 막 토를 한대. 실제로 토가 나오고. 그래서 다은이가 발가락을 보여주는데 발가락이 다 휘었어. 근데 그런 걸 볼 때는 또 형부를 많이 또 닮았다? 형부가 그렇게 지독해. 고집이 엄청 세지? 할아버지도 뭐 유전자를 받는다고 하지만 다은이를 꺾을 수가 없어. 그 고집을. 근데 형부가 어마어마해. 그래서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봤을 때 부모로부터 오는 것, 그 다음에 후천적 내가 개발하는 거. 영어를 못해. 그럼 영어를 내가 지금 끊었지, 방송대를. 열심히 공부하면 돼. 어디에 맞춰서 일단은 팔십 점에 나는 항상 맞춰. 응? 그래서 이십 점은 못한 거야 사실. 백 점으로 맞춰놨는데 팔십 점까지는 그래도 괜찮더라고, 팔십 점까지. 그래서 그 배움은 그렇다. 욕심이 많아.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특히 예수님을 믿어도 잘 모르는 분들에게 얘기를 해주고 싶어. 이영구 목사님은 확실히 알아. 하늘로부터 오는 그 카리스마에 대해서, 은사에 대해서 정리를 잘했더라고. 이영근 칼럼에. 응? 굉장히 그 용어부터 정리를 잘해. 그래갖고 나는 하늘산 기도원을 가면 공부를 한다는 기분으로 가. 신학 때 무슨 한 과목을 듣는 것 같아. 그래서 이영근 목사님 같은 경우는 뭐니 뭐니 해도 기름 부음 성령론 그게 굉장히 강하시더라고. 되게 건강한 기도원이야 사실은. 오는 사람들 어디든 다 이상한 사람 다 있어. 간남 기도원에도 왔잖아. 다 있어. 그래서 하늘산 기도원은 건강한 기도원이다. 그래서 그 신비주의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큰일 나. 그 이단 영이기 때문에 사탄의 영과 하나님의 영은 굉장히 비슷하다. 어? 예를 들면 무당이 막 할아버지 소리 그대로 내지 할머니 소리하고.
굉장히 비슷해. 어. 결국엔 돈 내야 돼. 그 불안감을 심어줘. 근데 하나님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을 주러 왔다 그랬지. 그래서 그 카리스마는 나 같은 경우에는 당신도 알지만 당신도 인정하잖아. 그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를 좀 잡아내. 되게 무서워. 어. 많이 많이 잡아내. 그 저 사람 직업이 뭔지까지 보여. 그게 그 은사지. 하, 근데 내가 태어날 때부터도 그런 게 좀 있었다 근데? 꿈 환상 계시가 심했고. 근데 애들이 그런 경우는 많거든. 그래서 뭐, 어? 꿈에서 봤다 뭐. 애들은 영이 맑으니까 그럴 수 있다 그러더라고. 근데 굉장히 은사 많이 받았어. 알잖아. 병 고치는 은사. 내 몸에 자꾸 손을 대다 보니까 기도하면 그 사람 난다 막 식, 식사를 하셔. 그래서 난 참으로 간증거리 많고 은사를 잘못 사용하면 알지만 돈을 요구하고 사람을 죽이지. 봤지 당신도 주변에 특히 기도. 근데 거저받았으면 거저줘야 되거든. 완전 밑바닥까지 가야 돼. 근데 사람들이 다 그렇지도 않아. 그리고 은사 받으려면 밥 좀 더 줘. 금식을 하면 은사를 받는다. 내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나는 밥을 굉장히 많이 먹어. 어? 그래서 금식이 힘들다는 걸 알아. 그 다음 전도를 해봤는데 어, 귀에 대고 소리 지르는 사람도 있었지.
응, 조심, 조심하네.
얼굴에다가 주보를 집어 던진 사람도 있어. 좀만 더 줘. 그래서 그렇게 전도가 심해, 쉬, 어려워.
됐어?
어, 그렇게 악한 영이 심하고, 어, 그 다음에 또 나쁜 게, 어, 그 전도를 하고, 그 다음에 새벽 예배 특히 금식을 할 때 사탄은 항상 예수님한테도 도전을 했어.
됐어?
어, 돌덩이가 떡덩이다. 가증하지. 가증하다 말다. 어? 다 준다고 하고 천하 만물 보여주면서. 그래서 그걸 내가 가증하다고 해, 사탄은. 근데 금식을 언제 했냐고? 그 유플러스 총각이 놀랄 정도야. 난 티비를 안 봐. 당신 알지만 안 보지. 그게 어떻게 사람이 가능하냐?
나는 이미 벌써 금식을, 미디어 금식을 하는 거야. 보는 거? 오직 머릿속에 전도밖에 없어. 뭐 트로트를 하던, 장경동 목사님도 노래 참 잘하시지? 은사야. 음. 아니 무슨 가수 저리 가라야. 근데 목사님이 하는 이유가 뭐야? 당연히 은사를 줬으니까 그걸 개발해야 되는 게 옳은 거고. 어? 너무 좋잖아. 계속 설교만 하고 계속 지루하게 찬송가만 하는 거보다. 그 장경동 목사님 설교 들으려고 우리 아버지하고 엄청 좋아했잖아. 엄마랑 옛날에. 기억나지? 응? 장경동 목사님 어, 집회 가갖고 완전히 어? 반해가지고 그 대전 중문교회까지 이사 간 사람이 꽤 많아. 근데 결국엔 본교에 오더라고. 강상 강상 어. 어? 맨날 뚝배기 같은 설교, 뚝배기 같은 음식 먹다가 뭔가 특식을 먹었어. 그래서 거기 혹 가갖고 나는 그런 적은 없어. 근데 그 마음은 알지. 그래서 지금에 있어서는 내가 목사님, 목사 안수 받았는데 이제 집사님이 아니잖아. 그래서 나는 특히 이 용어에 대해서 목사 막 이러면 안 된다고 생각해. 선생도 선생 이러면 안 된다고 생각해. 그건 교만한 사람이 하는 얘기야. 선생님, 약사님, 목사님, 나 목사 막 이렇게 말한 적 없어. 사장님 이랬지. 내가 언제 사장 이렇게 해서 그런 적이 없는데. 그래서 아무리 은사를 많이 받아도 그거는 은사가 잘못된 거야. 보통 무당들 보면 반말 많이 하지. 배운 무당은 그렇게 안 하더라 근데. 학습무라고 그래. 공부 진짜 많이 했던데. 그래서 내가 이런 저런 비유를 다 드는 거야 지금. 그래서 잘못된 은사지. 어? 이상하게 왜 하나님의 영은 얼마나 겸손하시고, 응? 인격적인데 말이 안 되잖아 오빠. 그게 어떻게 사탄의 영이지. 그게 하나님의 영이 그래. 반말을 하고, 응? 목사님 자도 안 붙여. 목사가 이러고. 어메? 응? 자기 애 가르치는 선생님한테 선생이라고 그러질 않아. 너무 잘못됐지. 그래서 그런 교회 가면은 보면 다 환자만 누워있지. 뭐 은사라 그러면서 막 구르고 막 침 뱉고 뭐 병 나, 뭘 병이나 인격이 안 바뀌었는데 인격적인 하나님인데. 근데 실제로 막 떼굴떼굴 굴르고 어머 불 받았다고. 근데 아니야 오빠. 성경에 다른 불을 가지면 저주받는다고 나와.
지옥에서 타르는 불이 있어. 그 다음에 하늘로부터 오는 불이 있다? 전혀 틀려, 오빠. 그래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자 천국 가지 않을 거니까 내가 귀신을 내어 쫓고 선지자 노릇했는데 도무지 모른다 그래, 주님이. 이제 당신이 정리를 해. 그 은사.
성, <clears throat> 성령의 그 화평의 은사,
음, 그거야, 화평. 화평이 아니야.
화평은 굉장히 또 절제가 필요한 것이고,
음. 분열을 일으키는 건 화평이 아니야.
또한 또한 자기 감정을 조절해야 되는, 교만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
아멘.
화평은 정말 어떻게 보면 꼭 필요한 인권 중에 하나입니다. 이상입니다.
아멘.